하나는 농산물 도매시장에 도매인 자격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일종의 특권화돼 있잖아요.
예, 지금 도매법인이 여섯 개가 가락시장 같은 경우에 있는데, 예.
독점하고 있는 거죠.
경쟁이 잘 안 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그러니까 그게 그것도 분야별로 다 따로따로 돼 있어가지고 독점화돼 있어가지고 다른 데가 안 들어가니까 좀 폐해가 있지 않아요?
예. 예, 예. 네. 예.
잘 모르겠네요. 추측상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를 들면 가락시장 예를 들면 도매법인이 여섯 개가 있는데 이게 몇십 년째 한 번도 이제 바뀐 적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번에 하려는 거는 그리고 수수료율이 칠 퍼센트를 받을 수 있다 돼 있고요.
아니, 그러니까 그건 이해를 했는데 하여튼 독점화되고 경쟁이 없으면은 이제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예. 예. 맞습니다.
그걸 독점을 완화하는 방법은 뭐예요?
예. 그래서 평가위원회를 만들려고 합니다.
추가로 뭐 도매 법인 허가를 내주든지. 근데 거의 문제는 공간이 없죠, 또.
예. 예, 그렇습니다.
공간을 나눠 갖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예 평가위원회에서 평가를 해서 퇴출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아예 그냥 퇴출을 바, 바꾸는 거를 난리 나겠네요.
예, 예, 예. 네, 예, 바-, 저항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저희가 농안법에 이걸 할 수 있는 조항이 있고요.
근데 그걸 해야죠.
그리고 생산자와 소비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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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그게 남산 케이블카 비슷한 거예요. 한번 허가받으면 죽을 때까지. 아니, 아니, 안 죽지, 참, 이 법인은.
<laughs> 예. 그래서 경쟁 체제를 좀 도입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그, 연, 그 부분도 연구를 좀 해야죠. 그것도 하나의 지금 어쩌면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 농산물 가격 불안정 또는 유통 비용 올라가는 원인 중에 하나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저 농, 농림부 장관님 아실 것 같은데요.
예.
그 강서 도매시장이 하고 있는 시장 도매인 제도가 어, 이 도매법인의 독점 문제를 좀 해결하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
네, 시장 도매인제. 예. 네, 그래서 시장 도매인제도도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이제 시장 도매인제의 경우에는 또 그 우리 생산자들한테 가격을 이제 과도하게 말하자면 좀 내리, 내리 깎는다. 이제 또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고 그걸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하여튼 연구를 좀 해보세요.
예.
뭐.